얼굴 나오지 마. 일부러 턱만 찍는 거야.
왜?
어? 우리 살쪄서 못생겼잖아.
왜야? 왜야?
V 해봐.
왜야?
넘겨. 왜 안, 오빠만 봐? 왜 오빠만 봐?
응? 그럼 나만 보냐고?
어, 이렇게 넘겨야 나도 보지.
아, 그래? 27만 원 정도 할인되겠네.
예산부터 준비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바게트, 아니, 가지를 잘라서 바게트랑 토마토 소스랑.
아, 이거 안 찍어도 돼? 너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 같아가지고.
맞아. 이거 한 개는 포크 줄래?
내가 살게.
응?
내가 살게.
맞단다. 나 사실 카드를 안 들고 와가지고. 내가 못 사.
그렇구나. 가지 맛있겠네.
응. 건강에도 좋잖아.
사실 가지를 좋아하긴 해.
진짜? 나도. 그래서 어렸을 때 엄마가 가지 무침하면 나만 먹었어.
그래? 가지 식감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고.
근데 가지 식감이 그렇게 된 게 우리나라 조리법의 문제래.
그래?
우리나라는 삶아가지고 막 꼭꼭 짜고 이러잖아.
어.
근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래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보통은 튀겨 먹거나 구워 먹거나 이렇게 먹잖아.
좀 남았다. 남았지. 네. 별로. 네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파스타 어때?
먹을만해.
서울 사람들은 예배 끝나고 이렇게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바로 올 수도 있고 좋다.
왜 우리 그 나가면 나갈 수 있잖아.
우린 쉴만한 물가밖에 없잖아.
왜 우리 그거 있잖아. 라라코스트.
교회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.
음. 아, 얘 교회야?
여기 성당 안에 있는 거야.
음.
할렐루야로.
나도 그거 봤어, 방금.
웃기지?
어. 빨대.
빨대를 안 가져왔네?
네, 곳곳에.
샤넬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. 이거는? 이거는? 이거는 이렇게 두 개가 짜잔 이렇게 있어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이게 내 거라고 들었어. 짜자잔. 짜잔!
그리고 이거는 오빠 거. 짜잔! 이렇게 두 개를 했습니다. 이렇게요. 이제 끊어봐. 짜잔!